안녕하세요. 정지현입니다. 저는 풍경과 사람에 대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관심을 두고 바라보는 풍경은 사람의 손길이 느껴지는 것들입니다. 의식하지 않고 주변 풍경을 바라볼 때는 자연이 만든 형태라고만 생각했는데 그 속에는 사람의 손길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유년 시절 시골에 살 때는 의식하기 힘들었는데 도시로 오면서부터 확연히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유심히 관찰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의 손길에는 그렇게 만든 어떤 의도가 있을 것이고 그 의도 속에 숨겨져 있는 정치 사회적 코드를 드러내고 싶었습니다. 이런 풍경에 대한 작업은 이천십오 년에 시작한 녹색의 이미지 연작부터 이천이십일 년 밤풍경 연작, 그리고 현재 작업하고 있는 주마간산 연작까지 이어집니다. 녹색의 이미지 연작은 녹색의 관념과 현실 속 녹색의 괴리감을 표현한 작업이고, 밤풍경 연작은 밤에 가로등이 띄엄띄엄 켜져 있는 것을 보고 누가 저곳에 빛을 비추었을까 라는 의문에서 시작한 작업입니다. 밤은 선택적으로 보이는 시간입니다. 빛이 있는 곳과 없는 곳, 무엇을 보여주고 무엇을 감추려는 것인가, 그 선택은 누가 어떻게 결정한 것일까 하는 의문을 가지고 빛을 쫓아다니며 그것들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제일 먼저 보인 것이 도심 공원과 놀이터의 풍경이었습니다. 산책하다가 우연히 모든 놀이기구가 멈춘 놀이동산에 들어가게 되었고 시간이 지체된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수도관 모양의 미끄럼틀, 유명 만화의 캐릭터를 본뜬 놀이기구, 풍선을 향하고 있는 모형 권총 등이 과거의 어느 시점으로 돌아간 듯한 기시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후 텅 빈 거리의 쇼윈도를 관찰하게 되었는데 그 속의 풍경은 복잡하고 미끈거리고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비현실적 비율의 마네킹과 화려한 조명, 값비싸 보이는 물건들이 진열되어 있는 쇼윈도 안의 세계는 제가 서 있는 불 꺼진 거리와는 전혀 다른 세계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가로등 사이를 오가며 나타났다 사라지는 존재들, 아주 짧은 순간 찰나의 연기를 펼치듯 지나가는 사람이 밤풍경 연작에서 다루고 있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최근 진행하고 있는 주마간산 작업은 고속도로 풍경에서 느꼈던 어떤 기괴함에 대한 작업입니다.
반복적으로 다가오는 유사한 풍경들, 시멘트로 덮어놓은 절벽이나 절벽 중간중간에 박아놓은 수많은 말뚝이 비현실적으로 다가왔습니다. 특히 산을 뚫고 지나가는 터널과 터널 주변의 풍경은 묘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이런 풍경을 어떻게 대하고 바라봐야 할까? 이러한 풍경이 새로운 풍경화 혹은 산수화의 소재가 될 수 있지도 않을까? 그 가능성에 대해서 실험해 보고 있습니다. 사람을 그린 작업은 이천십칠 년 무명의 사건들, 이천십팔 년 그 사람들, 이천이십삼 년 영역 침범 연작입니다. 이천십칠 년 무명의 사건들 연작은 일상이 사건으로 발전될 가능성, 그리고 사건의 일상성에 대한 작업입니다. 이 작업은 한 포털 사이트의 옛날 신문 아카이브의 초기 이미지 형식을 따와서 작업한 것입니다. 초기 이미지를 편집하는 과정에서 하늘색 배경에 사건의 중심이 되는 인물의 사진을 잘라서 붙여놓은 것인데, 하늘색 배경과 흑백 이미지의 색상 조화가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또 신문이나 뉴스의 이미지 형식을 빌리면 일상을 사건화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었습니다. 이 작업은 제목도 신문이나 뉴스의 제목을 그대로 따와서 사용했습니다. 한국의 명견이나 피말리던 네 시간 오십칠 분 같은 제목이 그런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 그 사람들 작업은 두 가지 챕터로 나뉩니다. 하나는 일상을 그린 것이고 나머지 하나는 그들이 시위하는 모습을 소재로 하여 그린 것입니다. 첫 번째 일상 연작은 풍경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의 일하는 모습을 그린 초상화입니다. 두 번째 불편한 기술에서는 시골 노동자들이 도시에서 시위하는 모습을 소재로 한 작업인데, 이들의 특징이 가장 잘 드러나는 장소는 그들의 삶의 터전이 아니라 도시라는 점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삶의 터전에서 반복적으로 수행하는 것을 도시로 옮겨와 그 행위를 그대로 재현할 때 이들의 존재감이 두드러져 보였고 그것이 흥미롭게 다가왔습니다. 또 모자이크를 통해 그들을 바라보는 어떠한 시선을 드러내고자 하였습니다. 모자이크는 흔히 보기 흉한 부분을 가릴 때나 범죄자의 얼굴을 가릴 때 쓰는데 그것을 임의로 그림 곳곳에 그려 넣었습니다. 불편한 기술은 시위의 방법으로서의 기술, 그러니까 누군가를 불편하게 만드는 기술이라는 뜻도 있고 무엇을 기록하다 할 때의 기술을 뜻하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영역 침범 연작은 자기 검열이 저를 지배하던 시기에 시작하게 된 작업입니다. 각자가 자신의 영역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 경계는 불분명하고 너무도 쉽게 서로의 영역을 침범하고 무너뜨리는 것 같았습니다. 이러한 경험의 심리적 풍경을 담아내고자 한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아무도 아닌 연작은 그리기에 대한 고민에서 시작된 작업입니다. 작업의 형식에서 변화를 주고 싶은 마음을 품고 있었고 여러 실험을 해왔습니다. 세밀하게 그려야 한다는 강박증 때문이었는지 근시가 빠르게 찾아와 가까이 있는 것을 보는 것이 힘들어졌습니다. 멀리 보이는 것은 아직 잘 보이지만 작업을 할 때 그림에 가깝게 다가가야 합니다. 지속 가능한 그리기 방식에 대해 더욱 생각하게 되었고 보는 것, 보이는 것에 관해서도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연필이나 목탄, 콘테 같은 건식 재료들을 사용해서 작업합니다. 주로 목탄을 사용하는데 첫 시작은 정밀한 묘사를 조금 덜어내고 싶었던 마음이었고 뭉툭함을 이용해 우연적인 표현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목탄을 날카롭게 깎아서 다시 세밀하게 그리고 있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내부적인 요인으로 변화하기 힘드니 외부 요인을 적극적으로 가지고 와야겠다는 생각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려야 한다는 것, 그 습관을 내려놓지 못한다면 다 그려놓고 무엇인가로 지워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재작년부터 수용성 연필을 가지고 실험을 조금씩 해온 것이 지금 이 작업을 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런 생각과 실험을 하는 와중에 실종자를 찾는 재난 문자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키, 나이, 성별, 입고 있는 옷 등 이미지가 확연하게 떠오르지 않는 막연한 묘사의 문자였는데 그 간단한 몇 개의 정보가 그림의 지시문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지금 하려고 하는 작업 그리고 재료적 특성과 어딘지 모르게 맞닿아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앞서 설명했던 고속도로 위의 풍경 연작과 실종 문자를 이미지화한 아무도 아닌 연작을 여기 입주 기간 동안에 해보려고 합니다.